입니다. 원래는 이번 주에 제가 탔던 상해 출발 오키나와크루즈 리뷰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요. 그런데 말도 안 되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바로 이 MSC벨리시마 땡처리크루즈 정상가에서 무려 칠십일 퍼센트 할인, 칠 박 팔 일에 단돈 육십삼만 원대에 떠버린 거예요. 그래서 솔직히 이 영상을 뒤로 미루고 구독자 여러분께 진짜 가성비 크루즈를 알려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여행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으로서 이런 기회를 그냥 넘길 수는 없더라고요. 만약 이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 여러분의 첫 크루즈 여행을 예약하게 된다면 꼭 댓글로 한 줄만 남겨주세요. 예약했습니다. 그 한마디면 저는 정말 그걸로 충분합니다. 이 채널이 누군가의 첫 셀프 크루즈 여행을 만드는데 작은 계기가 될 수 있다면 그게 제가 이 일을 하는 이유니까요. 좋아요나 구독보다 여러분의 셀프 예약 성공 댓글이 저에겐 훨씬 더 큰 보람이 됩니다. 오늘 영상